오늘은, 오늘은 이천, 오늘은 이천 몇 년이지? 이천십삼 년이지? 이천십사 년, 십사 년 일월, 아, 이월. 이천십사 년 이월, 이월, 이월 십일입니다. 오늘은 중요한 일 중 일이 뭘까? 오늘은, 아, 며칠째 눈이 오 일째 오나 봐. 눈이 계속 오니까 강릉 전역이 그 오프라인 그 활동이 거의 그, 어, 정지돼 있네. 하여튼, 오, 아, 어렸을 때 시골에서 눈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온 걸 구경하고는 아마 이렇게 눈이 많이 온 것은 처음 구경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천십사 년 이월 십일, 에, 강릉 홍제부동산 업무조정회의가 에, 처음으로 일회조, 일회로 시작되는 날입니다. 어, 내가 사람이 되지 못했다는 것을 절절하게 깨닫습니다. 내가 사람이 되지 못한 것. 그래서 앞으로 그, 음, 에, 사람이 되어보자, 사람이 되자라는 주제로, 어, 이제 개인적으로 노력하지만 또 강릉 홍제부동산에서, 어, 이렇게 이제 노력을 해볼 겁니다. 오늘은 인간개발 시리즈 제구 권 사랑 완성을, 아, 새벽 그 낭독 감각개발 시간에 읽어갈 차례입니다. 그러기 전에 에, 인간개발 자아완성에 대한 그 오늘 주제로 삼게 될 인간개발 자아완성에 대한 에, 텍스트를 읽어보겠습니다. 일. 인간개발 자아완성, 이십 년간 수행의 결정인 자아완성의 노하우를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좀 더 쉽게 전하고 빠르게 성공시킬 수 있는가 하는 것이 어느새 나의 목표가 되었다. 학문의 길이나 종교의 길이 아닌 우리들 공통의 삶의 현장인 정치, 경제, 사회문화의 제 분야에 종사하면서 인간을 혁신시키고 개발하는 방법을 전수하고자 한다. 일차적으로 이 나라, 이 사회를 이끄는 엘리트 집단, 세계 속에 한국을 빛낼 이 나라 최고 지도자들을 모조리 대인으로 만드는 프로그램을 실시하는 것은 획기적인 사건이 될 것이다. 앞으로 지도자가 될 사람은 누구나 소와 본위의 자아를 대와 본위의 자아로 교육받고 훈련받아 변화된 사람이 아니면 안 될 것이다. 좌뇌 본위의 지식이나 지능만으로서는 앞으로의 리더가 될 수 없다. 고도의 과학기술 문명을 이끌기 위해서는 생각이나 물질을 지배하고 부릴 수 있는 의식 수준의 인간이 아니면 안 된다. 에, 본 프로그램은 그러한 차세대 지도자를 양성하는 것이 주 목적이다. 지식과 기술을 주입하는 것이 아니고 의식의 수준을 한 단계 높이는 것이다. 한마디로 하면 소인을 대인으로 만드는 것이다. 앞으로 틈나는 대로 하나하나 단계적으로 대인을 만들기 위한 프로그램을 써나갈 작정이다. 이. 당신은 누구인가? 당신은 누구인가? 물질, 몸을 당신이라고 생각하는가? 생각이나 감정, 마음을 당신이라고 생각하는가? 아니면 몸과 마음이 자기가 아니라고 생각하는가? 그렇다면 무엇을 당신이라고 생각하는가? 자기가 누구인지 모르는 사람이라면 당신은 지식이나 기술이나 사회적인 지위나 경륜이 있다고 하여도 당신은 무지한 사람이다. 자기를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남을 알고 세상을 알 수 있겠는가? 자기의 본질도 깨닫지 못하는 의식 수준의 인간이 과연 지도자가 되어 인간과 세상을 이끌어 나가고 개혁을 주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당신은 물질도 아니고 물질, 몸도 아니고 생각이나 감정, 마음도 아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과연 무엇인가? 당신은 몸과 마음의 주인이다. 몸과 마음은 형상이 있으나 당신 자신은 형상이 아니다. 당신은 형상 안에 내재된 하늘이다. 그리고 그 하늘을 보면 모든 우주만유의 형상이 그 하늘 아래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당신이 당신을 돌아볼 엄두를 내지 못하고 이와 같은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것은 당신이 몸과 마음의 주인이 아니고 노예 상태에 있기 때문이다. 아, 다시 말하면 <clears throat> 아직 허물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으므로 의식 수준으로 보면 고등동물의 수준이지 완전한 사람의 의식 수준으로 탈바꿈되지 못하고 있다. 그러나 지금 당장 당신이 마음을 먹고, 마음을 먹고 밖으로 나가는 시선을 안으로 돌려 바라보기만 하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내재된 하늘을 볼 수 있을 것이다. 한동안은 생각이나 감정의 구름들만 보이겠지만 계속 인내심을 발휘하여 바라본다면 틀림없이 구름들이 비껴간 사이로 이따금 하늘이 보일 것이다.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계속 주시를 한다면 구름 한 점 없이 맑게 갠 하늘을 볼 수 있을 것이다. 한 생각도 어른거리지 않고 한 감정의 찌꺼기도 남아있지 않은 순수의식의 하늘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이 당신의 본질이다. 이것이 당신의 본성이다. 이것이 당신의 본래 면목이다. 이것을 당신이 보았다면 당신은 드디어 자기가 누구인지 아는 사람이다. 이제 더 이상 당신은 자기에게 무지한 사람이 아니다. 당신은 자기를 깨달은 사람이다. 여기서부터 당신은 모든 것을 새로 시작해야 한다. 삼. 당신은 무슨 일부터 착수하시나요? 당신은 당신이 발견한 내재된 하늘의 주인이다. 내재된 하늘은 당신의 것이다. 그러므로 하늘이라고 하는 캔버스에 생각이라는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감정이라는 색깔을 칠할 수 있는 권능이 당신에게 있다. 어떤 그림을 그리고 어떤 색깔을 칠하느냐 하는 것은 전적으로 당신에게 달려있다. 무진장한 의식의 캔버스에 무엇을 창조하느냐만 남은 것이다. 당신은 그러한 스크린을 갖고 활용하나요? 아니면 생각이나 감정이 명하는 대로 움직이나요? 창조가 이루어지려면 당신의 텅 빈 하늘을 잘 보존하는 일이 선행되어야 한다. 하늘은 만물이 성립되어야는 성립하는 바탕이고 터전이므로 항상 하늘을 잘 보존하는 일이 당신이 해야 하는 첫 번째 일이다. 당신의 의식의 스크린은 생각과 감정이라고 하는 동영상이 뜨고 지는 캔버스이고 모니터이고 거울이다. 맑은 거울이나 잔잔한 물에 당신의 얼굴이 비치는 법이거늘 하물며 진공의 하늘에 어찌 당신의 얼굴이 비치지 않겠는가. 그러므로 당신은 항상 자기 안에 내재된 하늘이라고 하는 모니터, 스크린, 거울을 깨끗하게 보존하고 사용하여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다시금 생각과 감정이라고 하는 먹구름이 당신의 내면의 하늘을 덮어버리기 때문이다. 그렇게 되면 자기의 캔버스가 사라져 자기의 그림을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을 칠할 수가 없다. 캔버스가 지저분한 낙서로 얼룩이 져 있고 순백이 되어 있지 않으면 그림을 그리려야 그릴 수가 없다. 하늘은 창조의 텃밭이다. 당신은 그 텃밭의 주인이다. 그러므로 만물의 영향인 당신이 가장 먼저 해야 하고 항상 해야 할 일은 오직 한 가지, 순백의 캔버스와 스크린을 마련하는 일, 모니터와 기술을 거울을 깨끗이 닦는 일이다. 항상 마음의 스크린에 뜬 생각과 감정을 돌아보고 바라보고 늘 보아야 현상이, 형상이 아닌 내면의 하늘이 드러나고 보존된다. 내면의 하늘이 드러나야 창조적 인생이 사라진다. 내면의 하늘이라고 하는 캔버스가 마련되어야 창조적인 활동이 가능하다. 마음이 비워져야 창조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비전이 보이고 이윽고 그림을 그리게 되는 것이다.
천지창조가 이루어지듯 당신도 천지공사를 하는 것이다. 당신은 언제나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순백의 캔버스를 마련하는 일부터 착수해야 한다. 이것을 마련하고 출발하는 사람은 자기만의 창조적인 그림을 성공적으로 그릴 수 있게 될 것이다. 대가가 되고 대성을 하려면 반드시 자기의 캔버스를 찾아야 하고 항상 순백의 캔버스를 마련하고 보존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만 되면 천지가 운행되고 만물이 화육되는 것과 같이 모든 건 순조롭게 이루어진다. 사. 의식의 스크린. 당신은 당신에게 내재된 의식의 하늘을 발견하였습니까? 생각과 감정이 텅 비워진 순간 당신은 의식의 하늘, 의식의 스크린을 발견하게 됩니다. 당신은 당신의 삶의 비밀이요 터전이며 무한한 창조 원천입니다. 우주 만유는 당신의 영토 안에 건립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임금인 당신의 나라입니다. 이것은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고 제삼의 눈인 영안으로만 볼 수 있는 형상이 아닌 신령스러운 공간입니다. 당신이 육안으로 사물을 보는 한편 그 시선을 돌이켜 안으로 생각과 감정, 마음을 돌아보는 순간 거기에 의식의 스크린, 의식의 게시판이 보입니다. 의식의 스크린이 나타나기 이전에 당신은 자기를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심봉사였습니다. 생각과 감정을 돌아보다가 보면 의식의 스크린을 발견하게 되고 의식의 스크린에 뜬 생각과 감정을 바라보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생각과 감정을 하나도 빠짐없이 보게 되면 항상 의식의 스크린이 목전에 현존합니다. 이렇게 되면 당신은 자기와 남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된 사람은 예전에 그 사람이 아닙니다. 이렇게 된 사람은 객관적인 안목을 얻은 사람입니다. 의식의 스크린을 통해 당신은 당신의 모든 것을 적나라하게 보고 알고 이해합니다. 당신은 생각과 감정이 뜨거워지는 현상을 통해 주관적인 당신의 모습을 전적으로 이해하게 됩니다. 당신은 생각과 감정을 당신으로 착각하고 자기와 동일시하는 바람에 분열이 일어나고 대립갈등 투쟁에 빠지고 그러한 회오리로부터 벗어날 수 없었음을 이해하게 됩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그러하다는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들이 만든 세상 또한 그러하다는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당신은 자기가 쌓아온 자존심이나 우월감이나 고집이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의식의 스크린을 항상 바라봄으로써 생각과 감정을 지우고 비우는 일을 으뜸으로 삼는 사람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된 사람은 늘 깨어 사는 사람입니다. 의식의 스크린을 바라보기만 하면 일의 핵심이 파악되고 일의 우선순위에 따라 무리 없이 순리적으로 언어, 행동이 구사됩니다. 자기 안에 내재된 직관력과 잠재력이 발현되고 영감이 빛을 발하기 시작합니다. 오. 의식의 스크린 활용하기. 의식의 스크린을 무한함으로, 의식의 스크린은 무한함으로, 의식의 스크린에는 당신이 보기를 원하는 것이면 무엇이든지 나타난다. 당신이 보기를 원하고 하기를 원하는 일에 초점을 맞추고 지속적으로 응시하면 그 순간부터 회로가 구성되고 정보가 수집되면서 사물의 윤곽과 구도가 잡히고 핵심이 드러나면서 의식의 스크린의 형상이 그려지기 시작한다. 이러한 과정은 당신이 지금까지 사용하던 사고 패턴이나 연구 과정과는 다른 차원의 방식이다. 당신이 가정에 초점을 맞추고 의식의 스크린을 응시하면 부모, 형제, 자매, 남편, 처, 자녀의 면면 하나하나를 순차적으로 떠올릴 수도 있고 전체적인 상황을, 현황을 일목요연하게 바라보고 현황을 파악할 수 있다. 그리하여 문제점이 무엇이고 당신이 해야 할 일이 있는지 없는지 현황 파악이 끝난다. 일단 이렇게만 해놓으면 저절로 적당한 때 적당한 언행이 저절로 구사되기 마련이다. 그것은 <coughs> 씨를 텃밭에 뿌린 것과 같다. 언제인가 저절로 싹이 트고 자라나는 것과 같다. 회사 일도 마찬가지고 나라 일도 마찬가지고 세계의 일도 마찬가지다. 당신이 한반도에 초점을 맞추고 당신의 의식의 스크린을 지속적으로 응시하면 한반도 주변의 지리적인 현황이 떠오르면서 한반도가 당면한 현황에 대한 정보가 수집되고 동북아 내지 전 세계의 정세까지 정리되고 파악될 것이다. 문제는 당신이 당신의 현재 의식의 스크린을 지금 당장 펼쳐볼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당신이 보기를 원하고 하기를 원하는 것이 간절하고 절실하여 지속적으로 응시가 이루어지느냐이다. 의식의 스크린에 간절하게 자기 하기를 원하는 바가 하나로 모아지고 지속이 되면 드디어 스크린에 그림이 그려지고 완성된다. 이렇게 내면에서 일 단계 창, 일 단계 창조가 이루어지기만 하면 저절로 인연이 성숙되고 도래하면서 이루어지게 되어 있다. 그러므로 크고 작은 일들은 당신이 하는 것이 아니다. 당신이 하는 일은 당신의 스크린에 당신이 하기를 원하는 사물의 그림을 완성, 사물의 그림을 완성하는 오직 그 한 가지 일뿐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아, 우리 그 강릉 홍제부동산 그 업무 조정회의의 자아개발, 인간완성 자아개발 완성 그 텍스트로 선정한 내용입니다.